스포일러가 엄청 많이 있을 거예요. 어벤져스 엔드게임의 스포일러가요. 영화 아직 안 보신 분들이 계시면 지금 빨리 영상을 끄세요. 3초 드릴게요. 3, 2, 1, 땡. 어벤져스 엔드게임 또 영상을 만들어요. 원래 이렇게 부지런하게 사는 사람이 아닌데 그만큼 할 말이 많아서겠죠. 그러니까 시간 낭비 더 하지 않고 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벤져스 엔드게임을 보고 오긴 왔는데 스포일러를 조심하느라 그 누구와도 편하게 대화를 하지 못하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비록 우리가 직접적인 소통을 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영화를 두고 수다를 떨고 싶으신 여러분의 마음을 위해서 제가 영화를 보고 느꼈던 개인적인 견해를 마구마구 나누는 어벤져스 엔드게임 스포일러 있는 리뷰. 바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하고 알람 설정하시는 거 먼저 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네, 해주셨을 거라고 믿으며 저는 바로 스포일러 있는 리뷰 시작합니다. 반갑습니다. 이승국입니다. 스포일러 있는 리뷰는 진짜 오랜만인 것 같아요. 이것도 기본 틀은 스포일러 없는 리뷰랑 비슷하게 갈게요. 먼저 전체적으로 총평을 조금 나눠보고요. 그 다음 제가 개인적으로 영화에 대해서 좋았던 점, 그리고 아쉬웠던 점 나눈 뒤에 이번엔 좀 특별하게 애매한 점도 하나만 나눌게요. 일단 들어봐 주시고 동의하시는지 동의하지 않으시는지, 혹은 또 제가 못한 생각 하시는 분 계시면 댓글로 편하게 달아주세요. 그럼 첫 번째, 이 영화의 총평. 네, 이것도 스포일러 없는 리뷰에서 했던 것처럼 조금 거리를 두고 해야 돼요. 잠깐만요. 이걸로 아재 확정이다! 이거예요. 맞아요. 여러분이 미취학 아동이건 10대건 20대건 30대건 40대건 상관없어요. 마블의 지난 11년을 함께 하셨고 이번 엔드게임까지 봤다. 뭐 남녀 할 거 없이 지금 이 순간부터 우리 다 옛날 사람이 되는 거예요. 이게 무슨 소리냐? 제가 작년에 아마도 시네마 살롱이나 아니면 다른 오프라인 행사에서 그런 말을 했던 기억이 있는데, 저는 이 MCU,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의 영화들이 어느 순간부터 우리 시대의 스타워즈 같이 좀 변하고 있는 것 같다, 이런 표현을 한 적이 있었어요. 근데 이번 엔드게임을 보고 나서 확실하게 그 생각을 정리했어요. 아, 어른들이 맨날 말씀하시던 전원일기, 스타워즈, 그 작품들의 감동, 그게 이런 거였구나 싶더라고요. 네, 이 프랜차이즈는 분명히 우리 시대의 스타워즈가 될 거고요. 아니죠, 이렇게 말하면 안 되죠. 이 작품으로 인해 우리 세대 영화 팬들은 우리 세대를 묘사하는 단어를 갖게 될 겁니다. 반지의 제왕, 해리포터, 다크나이트, 그리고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의 영화들, 판타지 영화와 히어로 유니버스 세대. 뭐 나중에 영화 전문가분들께서 어떻게 정확한 단어를 사용하실지 모르겠는데 요런 뉘앙스를 아마 품고 있게 될 것 같아요. 이 엔드게임이라는 작품이 그거를 확실하게 해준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조금만 나이가 들면 지금 우리가 과거에 흥했던 장르들과 과거에 잘 됐던 프랜차이즈들에 대해서 가끔 하는 말들 있잖아요. 그 말을 우리 다음 세대 영화 팬들에게 막 듣기 시작할 거예요. 아, MCU 그거 엄청 많잖아요. 그거 언제 다 봐요? 아니, 언제적 반지의 제왕, 해리포터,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예요. 그 그래픽도 완전 구리고 다 티나던데 그 몰입이 돼요? 다크나이트. 아, 이거 가면 쓰고 진지 빠는 게 그게 멋있어요? 오그라들던데? 아, 뭐 마블에서 20년 만에 새로운 영화 나오는 게 뭐가 뭐 어쨌다고요? 그 뭐 그렇게 대단해요? 그 아저씨 아줌마들이나 보는 거지. 어우, 옛날 영화 구려. 그러면 우리는 그 말을 듣고 이렇게 말하게 될 겁니다.
야, 이게 이 보기에 많아 보이는 거야. 이 보기 시작하면 순식간에 다 본다고. 정말 재밌어. 그래도 그게 또 우리 때는 최신 기술이었어. 그게 얼마나 진짜 같았냐면 그게 로다주 몰라? 로다주? 로버트 다우니 주니어. 아유, 이게 얼마나 유명한 배우인데 그 영화 좀 좋아한다는 애들이 뭐 그 이름들 모르고 그 우리 때는 그 로다주 한번 내한한다 그러면 뭐 난리가 막. 요즘은 뭐 그런 매력 있는 배우가 또 없지. 그 판타지 영화랑 히어로 영화들을 그렇게 영화계에서 높게 안 쳐줬었어요. 근데 또 요런 영화들이 나오면서 이 장르의 클래스가 막 쫙. 네, 이렇게 될 겁니다. 소름 돋는 건 뭔지 아세요? 머지 않았어요. 우리 모두는 이미 과거의 사람이 됐습니다. 이 시대가 완전히 정의 내려졌기 때문에. 그래도 개인적으로는 저는 이 시대를 즐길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 적어도 우리에게는 당당히 자부심을 갖고 라떼놀이 할 수 있는 거리들이 생겼잖아요. 그 뭐 라떼는 말이야, 메시하고 호날두, 반지의 제왕, 해리포터, 다크나이트, 그리고 마블 영화들. 라떼가 또 그런 라떼가 없었지. 네, 완성된 느낌입니다. 그게 제가 영화를 보고 느꼈던 전체적인 감상이었고요. 이제 조금 디테일하게 들어가서 얘기를 해봅시다. 사실 할 얘기가 너무 많고 메모한 것도 이만큼인데 이걸 얘기 다 하자면 또 영상 이만큼 길어지고 무엇보다 제가 너무 귀찮으니까 이 중에 적어놓은 것 중에 몇 개만 선별해서 얘기를 좀 나눠볼게요. 먼저 개인적으로 좋았던 점들. 첫 번째, 서정적인 이야기를 하는 마블. 예고편을 통해서 이번에 굉장히 좀 감성적인 영화가 나오겠구나 다들 예측하고 있었지만 엔드게임이라는 영화가 이 정도로 감성적으로 이걸 건드릴지 몰랐어요. 굉장히 캐릭터들의 이야기와 그들의 마음속 얘기를 해주는데 많은 시간을 할애했죠. 실제로 이런 부분 때문에 난 이 영화가 좀 별로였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꽤 계시더라고요. 액션과 화려한 볼거리가 생각보다 많이 없었다. 난 이런 걸 기대하진 않았다. 제 댓글창에도 그런 글이 달린 걸 봤었는데 충분히 그렇게 생각하실 정도로 이번에 나온 엔드게임이라는 영화, 전작들과는 확연한 차이가 있는 영화였죠. 그렇기 때문에 아쉬워하시는 부분 충분히 이해하고요. 하지만 개인적인 의견을 피력하자면 저는 그래서 이 영화가 굉장히 마음에 들었어요. 제 생각에는 이미 액션 방면에서는 마블이 보여줄 거를 다 보여줬어요. 뭐 앞으로 더 발전할 여지도 있고 새로운 액션씬 참신한 거 계속 나오겠지만 20편이 넘는 영화를 통해서 마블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액션을 보여줬단 말이죠. 볼거리를 선사했고 터트리고 파괴하고 치고 박고. 지난 인피니티 워에서는 아예 달을 하나 통째로 갖고 와서 무기로 쓰는 액션까지 보여줬죠. 그거 행성이었나요? 달이었죠? 달이라고 합시다. 제 기억엔 달이었으니까. 근데 그랬기 때문에 각 캐릭터들의 이야기를 깊게 보여주는 데는 조금 한계가 있었어요. 근데 이번에는 확실하게 캐릭터 몇몇만 골라서 그들을 통해서 꽤 깊고 감성적인, 서정적인 서사를 우리에게 보여줬죠. 저는 그 부분이 굉장히 반가웠어요. 기존 마블 영화들과는 확연히 달랐거든요. 그리고 아마 이런 면 때문에 루소 형제들도 분명히 두 영화가 같이 제작됐음에도 불구하고 이 영화는 인피니티 워 파트 2가 아니라 개별적인 영화 엔드게임이다, 이렇게 예전에 확실하게 선을 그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이야기에서 두 번째 좋았던 점으로 이어지는데, 두 번째 좋았던 점, 이렇게 풀어진 이야기가 원년 멤버들에 관한 이야기라서 굉장히 좋았어요. 영화 외적으로 바라보자면 마블 스튜디오라는 곳이 조금 어렵고 배고프던 시절에 힘을 합쳐준 배우들, 그들에게 예우를 갖추는 모습이 좀 느껴졌고요. 영화 내적으로는 어벤져스 1편, 뉴욕 사태 때부터 지금까지 계속 솔로 영화들에서 활약하는 건 기본이고 어벤져스 시리즈를 통해서는 지구를 엄청난 위기로부터 매번 구해내는 활약을 해왔었죠. 어벤져스 초창기 멤버들이 정말 오랫동안 활동했거든요. 그렇게 매번 단단하게 서서 지구를 지켜줄 것 같았던 영웅들이 사실은 이 안에 굉장히 위안과 위로를 바라고 있었고 평안을 쫓고 있는 사람들이었고 사실은 아직도 성장의 여지가 많은 완벽하지 않은 인간들이었고 그래서 모두 과거 혹은 다른 곳으로 가서 자기 내적 성숙을 다시 한번 이루고 자기가 한 번 더 힘을 내야 되는 확실한 동기를 얻었던 거, 이것도 마음에 들었고요. 그 끝에 드디어 이들에게 이들이 찾아 헤매던 평안이 허락된 게 굉장히 좋았어요. 물론 블랙 위도우는 죽음을 맞이하긴 했지만 그때 그 순간만큼은 블랙 위도우가 자기가 내린 선택이었고 그 선택을 통해 최소한 과거에서 지금까지의 블랙 위도우로 봤을 때는 자기 나름의 어떤 평안을 찾은 거잖아요. 어차피 언젠가 희생해야 되는 삶이라면 지금 이 순간 친구들과 내 가족들을 위해 하겠다. 아주 행복하게 잘 살았습니다 류의 안정은 아니었지만 자기만의 어떤 쉼을 찾을 수 있었겠죠. 그래도 여전히 마음이 아파요. 아무튼 이렇게 자연스럽게 원년 멤버들의 이야기를 마무리하면서 스무스하게 세대 교체까지 이루어내고 거기에 덧붙여서 앞으로 마블 영화들은 어떤 철학을 갖고 진행될 건지 선언까지 했죠. 그 모든 게 굉장히 스무스했어요. 다음 세대 활약할 캐릭터들에게 힘을 실어주고 프랜차이즈의 전체적인 변화를 가져오기 위해서 기존 캐릭터들을 마구 소비해버리는 게 아니라 기존 영웅들과 관객들이 천천히 그리고 충분히 작별 인사를 나누는데 중점을 많이 둔 느낌이 강하게 왔고요. 이 영화에서 큰 비중을 갖지 못했던 다른 캐릭터들에 대해서는 후속 작품에 대한 기대로 이 모든 것을 이렇게 변환시키려는 노력들이 들어가 있었죠. 이 변환 부분은 아주 잘 된 것 같진 않은데 아쉬워하시는 분들이 많았으니까 그래도 그런 노력들을 좀 한 거는 같아요. 아, 물론 헐크라는 캐릭터는 완전히 이야기가 매듭지어지진 않았었어요. 앞으로 조금 더 이 캐릭터를 활용할 의지가 있다고 해석을 했고요. 저는 다른 캐릭터들은 나름의 어떤 한 시기의 마무리를 가져왔죠. 그 중에 특히 아이언맨과 캡틴 아메리카, 이 두 사람의 이야기 매듭은 아주 오랫동안 이어진 두 사람의 개별 테마를 적극적으로 활용하면서 아주 일관성 있는 캐릭터를 유지하면서 퇴장할 수 있었어요. 보통 시리즈가 오래되면 캐릭터가 흔들리기 마련이잖아요. 단적인 예로 토르 같은 경우는 아예 시리즈 자체 분위기가 바뀌었죠. 뭐 그 변화와는 조금 다를 수 있겠지만 이 두 캐릭터도 여러 영화를 이어오면서 조금 조금씩 변화했거든요. 처음 등장했을 때와 지금이 완전히 똑같진 않아요. 하지만 그 모든 변화가 이 캐릭터들의 뼈대를 해치지 않는 선에서 성장이라는 선에서 이해될 수 있는 변화로 이어져 왔어요. 그 덕분에 큰 틀에서 아이언맨과 캡틴 아메리카라는 캐릭터가 11년 동안 갖고 내려온 기조를 그대로 유지하면서 이들에게 어울리는 엔딩을 우리에게 보여줬던 것 같아요. 그 부분이 아주 설득력 있었고 굉장히 만족스러웠어요. 토르도 앞으로 어떻게 활용될진 모르겠지만 이번 영화를 통해서 한 매듭을 지었고요. 물론 다시 한번 말하지만 블랙 위도우의 선택은 영화를 제가 이야기로 봤을 때는 너무나 타당하고 정말 정말 잘 쓰인 전개였는데 팬으로서는 정말 너무나 그리고 바로 이 포인트에서 세 번째 좋았던 점이 나오는데 지극히 인간들의 이야기가 영화에 크게 들어가 있더라고요. 물론 영화에 등장하는 모든 캐릭터들이 외계인이라 할지라도 인간적인 부분들이 굉장히 많죠. 우리가 공감할 수 있는 게. 근데 그런 차원이 아니라 저는 영화 속의 인간들의 이야기가 너무 좋았어요. 이게 뭐냐면 뭐 인터넷 보니까 영화 안 보신 분들 화장실 가고 싶으면 도쿄라고 나올 때 화장실 갔다 오시면 돼요, 뭐 이런 글들이 있긴 있던데 저는 거기서 블랙 위도우와 호크아이가 하는 대화부터 이들이 소울스톤으로 가는 그 여정까지 그 모든 게 너무너무 너무 몰입이 되더라고요. 그냥 마음에 들었어요. 일단 도쿄씬, 블랙 위도우의 어두운 과거를 다 포용하고 이 사람이 지금 같은 블랙 위도우가 될 수 있게 도와준 사람이 호크아이였어요. 그러니 블랙 위도우는 당연히 이 호크아이를 도와주고 싶었겠죠. 구원해주고 싶었겠죠. 그 어두움에서. 근데 5년 동안 그 방법이 없어서 혼자 멀리서 지켜만 보다가 드디어 방법을 찾았잖아요. 그리고 5년 만에 이렇게 묵혀뒀던 대사를 하죠. 호크아이가 나한테 희망을 주지 마 하니까 이제야 줘서 미안해 라고 하잖아요. 너무 강한 대사였어요. 너무 인간들의 대사였어요. 근데 거기서 끝이 아니었잖아요. 소울스톤 가지러 갔는데 이건 훔치는 스톤이 아니었죠. 누군가의 목숨을 내어놓고 얻어와야 되는 미션이었단 말이죠. 미션 자체도 제일 어려운 미션이었고 이 미션 하나 실패하면 전 우주를 구할 수 있는 계획 전체가 다 망가지는 아주 막중한 임무였어요. 근데 이 임무를 맡은 게 블랙 위도우랑 호크아이였다는 거죠. 이 두 캐릭터는 사실 어벤져스 초창기 멤버부터 활동했고 그 전부터도 스파이로서 국제 평화를 위해서 많은 활동을 해왔는데 엄밀히 말하면 어벤져스 안에 있는 모든 히어로를 통틀어서 제일 약해요, 물리적으로. 초능력 없고요. 외계인 아니고요. 지적 능력, 재력, 월등히 뛰어난 거 아니고요. 활용할 수 있는 특수 슈트가 있는 것도 아니죠. 우리가 보는 수많은 캐릭터 중에 이 두 명이 제일 일반인에 가까워요. 우리에게 맞닿아 있는 캐릭터예요. 이 우주가 살아난 건 엄청난 영웅들의 활약도 있었지만 그보다 훨씬 앞서서 상대적으로 아무 능력도 없음에도 불구하고 기꺼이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자신의 모든 걸 내어놓은 이 두 명 때문이었다. 이 두 명은 그래서 정말 히어로다. 진짜 영웅이다. 이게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저는 아이언맨의 이거보다 이게 더 크게 다가왔어요, 진짜로. 물론 영화 외적으로 보자면 제일 능력치가 떨어지는 친구들을 아주 효과적으로 활용한 방법이었었겠지만 어쨌든 이 한 수를 영화 속에 집어넣은 덕분에 이들이 절벽 위에서 아주 작게 서로 티격태격하는데 이 액션 하나하나와 짧은 호흡 하나하나가 아주 대단한 액션처럼 다이나믹하게 저에게 다가왔고요. 감정적으로도 저를 아주 크게 쳤어요. 그리고 되게 쉽게 안 보내줬잖아요, 둘이. 얘가 떨어지겠구나 하는데 아니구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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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게 숨죽이며 봤고요. 정말 가슴이 막 이랬고요. 그래서 여기서 처음으로 눈물을 흘렸어요. 네, 저는 여기부터 울었어요. 나오더라고요. 우리 말 나온 김에 눈물 페스티벌 한번 해볼까요? 잠깐 동안? 저는 확실하게 말씀드릴게요. 5번 울었어요, 영화 보면서. 나타샤의 절벽신, 그리고 모두가 이거 이렇게 나올 때, 그 나오는 순간부터 얘네가 이렇게 달려가고 달려가는데 카메라가 옆으로 사이드로 딱 빠지면서 옆에서 달리고 이렇게 날아가는 애들 있고 얘네를 딱 슬로우로 살짝 보여줄 때, 그거랑 닥스와 아이언맨이 눈빛을 교환하는 순간부터 이거 하는 그 순간 모든 것까지, 그리고 그 다음 장례식 장면, 그리고 마지막 크레딧 장면에서 6명을 위한 특별 크레딧이 이렇게 나오고 사인 이때 5번. 그냥 어휴, 아까도 말했지만 개국 공신들에게 확실하게 예우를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눈물이 그렇게 많이 나고 막 났던 것 같아요. 11년 동안 중세시대도 아니고 무슨 마법세계도 아니고 우리가 보는 이 현대의 도시에서 지극히 인간적인 마음을 갖고 지구를 지키는 히어로들을 이렇게 쭉 보고 그들의 성장을 지켜봐 오다가 이들이 이렇게 예우를 받으며 그들의 얘기를 하나하나 풀어내면서 say goodbye를 막 이렇게 하니까 영화의 모든 순간순간 그냥 슬프고 감동적이고 기쁘고 막 모든 감정들이 굉장히 크게 증폭돼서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울었다고요. 엄청. 태어나서 한 영화를 보면서 이렇게 여러 번 울고 이렇게 많이 운 거 이 영화가 처음이에요. 그 모든 시작은 블랙 위도우였다. 예. 나타샤. 프리퀄 영화 나오면은 또 봐요. 허나 이렇게 좋은 말만 할 거면 제가 지금 이 영상을 찍고 있는 이유가 없겠죠. 사실은 만들어도 되긴 해요. 좋은 말만 해도 돼요. 그래도 영화에 좋은 점만 있었던 건 아니니까 아쉬웠던 점들도 살짝 좀 다뤄봅시다. 첫 번째, 설정 오류들. 사실 짚으면 은근히 여러 개가 있는데 그 중에 두 개만 좀 거슬렸던 걸 뽑아보자면 시간 여행 부분이랑 자기 영화 내에서 자기가 말을 바꾼 부분. 이 시간 여행을 다룬 영화들은 어쩔 수 없이 모순에 빠지게 돼 있어요. 아직까지 시간 여행을 성공한 적이 없으니까. 이 엔드게임이라는 영화는 그래서 똑똑하게 기존 시간 여행 영화들과는 다른 개념으로 우리는 시간을 보고 있다, 이거를 선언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영화 속에 깔끔하게 설명되지 않는 부분들이 있더라고요. 가장 대표적인 게 맨 마지막 클린트 이스트우드랑 똑같은 얼굴을 하고 나타난 늙은 스티브 로저스. 이거 어떻게 설명해야 되죠? 캡틴이 그렇게 과거로 가서 카터 요원과 재회를 했다면 그럼 그때부터 평행우주가 생기는 거 아닌가? 이게 헐크가 말한 시간은 그렇게 움직이지 않는다는 말인가? 그렇게 퉁쳐도 되는 건가? 캡틴은 그냥 과거로 가서 살면서 타노스가 오는 걸 지켜보고 있었나? 어차피 다 잘 될 걸 아니까? 하지만 그 세상은 카터 요원이 냉동인간이 된 캡틴 아메리카가 아니라 미래에서 온 캡틴 아메리카랑 사랑에 빠지게 되는 세상인데? 그럼 나중에 깨어난 캡틴 아메리카는 그 사람이 만나게 되는 페기 카터는 누구지? 이 사람이 분명히 시빌워에서 늙은 페기 카터를 만나게 되는데 그럼 그 카터 옆에 늙은 스티브 로저스가 같이 있나? 그때 이미 클린트 이스트우드처럼 주름이 생기기 시작해서 못 알아봤나? 나이가 들어서 현재로 온 캡틴은 언제부터 거기 앉아있었던 거지? 애들이 자기 봐줄 때까지 몇 시간이고 거기 그냥 이렇게 앉아있었나? 아니면 사용하지 않고 있던 타임머신을 사용해서 그때 갑자기 그 의자로만 딱 돌아온 건가? 등등등 의문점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이에 대해 영화는 설명을 제시하지 않습니다. 아니, 그녀에 대해서 말하지 않을래. 이걸로 모든 걸 퉁쳤어요. 뿐만이 아니죠. 2014년에 네뷸라가 현재로 와서 기계, 타임머신을 조작할 수 있다는 거. 그것까지는 현재의 네뷸라와 네트워크를 공유해서 기억을 복제했으니까 그럴 수 있다 쳐요. 아, 한 가지. 이 영화에 대해서 많은 예측이 있었는데 저도 막 혼자 했던 예측들 맞았던 것도 있고 틀린 것도 있었거든요. 근데 네뷸라 네트워크 공유 간섭 이걸로 꼬일 것이다는 전혀 상상하지 못했어요. 똑똑해요, 마블. 아무튼 네뷸라가 이렇게 타임머신을 해서 타노스의 그 우주선이 통째로 현재로 와요. 어떻게? 거기에는 무슨 타임머신 장치가 있어서 여기에는 우주 반섭 이렇게 갖고 겨우 인간 한 명 한 명 가는데 걔네는 뭐 어떻게?
핌 입장에서 우주선이 작아진 거 알겠어요. 근데 뭘 만들었지? 네뷸라가 과거에 가서 그거 다 전수해준 다음에 몇 년에 걸쳐서 만든 그 상황에서 온 거였나? 아닌데? 2014년이라고 하던데. 그리고 왜 올 때 얘네는 그 흰색 그거 안 하고 있지? 우주선에 이렇게 둘러야 되는 거 아닌가? 아니 탄 애들도 뭐 이렇게 하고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 왜 걔네는 멀쩡하게 자기 장비 그대로 하고 원래 입던 옷 입고 이렇게 올 수 있는 거지? 외계인이라서? 네뷸라도 그거 수트 입고 과거로 갔었는데 타노스 옆에 있으면 그냥 이렇게 시공간 왔다 갔다 해도 괜찮나? 이 부분은 시간 여행을 떠나서라도 영화가 자기 자체의 논리를 약간 허무는 것 같아서 보는데 갑자기 이렇게 되더라고요. 그런 설정의 오류들이 좀 눈에 띄었고요. 두 번째, 그냥 받아들여야 했던 커다란 변화들. 뭐 예를 들자면 헐크라든가 헐크라든가 헐크 같은 게 있겠죠. 뭐 앤트맨에서 호프의 어머니가 양자 영역에서 오랫동안 있다가 이렇게 살아나면서 양자 영역에 오래 있으면 그게 신체에 영향을 미친다, 뭐 이런 떡밥이 있었지만 그 떡밥을 굳이 사용 안 한 거, 이거야 뭐 솔로 영화에서 개별적으로 쓴 떡밥이니까 어벤져스에선 안 다룬다, 뭐 여기까지는 이해할 수 있겠어요. 받아들일 수 있어요. 근데 여기서 던진 떡밥은 같은 시리즈에서 회수는 해야 되잖아요. 어벤져스 3, 4편이니까. 여기서 던져진 브루스 배너와 헐크와의 갈등, 아주 의미심장하게 던져졌는데 4편에서 그 모든 게 한 30초짜리 설명으로 다 끝나죠. 질병인 줄 알았는데 치유제라고 생각하고 나서 18개월 동안 감마 실험실에 있어서 이렇게 됐다네. 내 지능과 힘을 합쳤다네. 최상의 버전이라네. 설명 끝. 받아들여. 이런 식으로 해도 됐었나. 인피니티 워의 분위기를 가져올 필요는 없었지만 인피니티 워에서 이어지는 요런 부분들이 생각보다 너무 많이 사라졌다. 역시 아쉬운 부분이었어요. 헐크라는 캐릭터, 그의 서사를 놓고 볼 때도 아쉬웠고요. 그리고 세 번째, 몰빵이 있었어요. 좀 심했죠. 주인공 위주로 가는 거, 그리고 원년 멤버들 위주로 가는 거 좋아요. 좋습니다. 제한된 시간 안에 깊은 얘기를 풀어내려면 선별적으로 할 수밖에 없으니까. 그래서 전 장점으로 아까 그걸 빼서 했잖아요. 전 괜찮았어요. 근데 그럴 거면 어쨌든 이 6명의 이야기처럼 갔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이 6명 안에서도 2명에게 몰빵이 됐죠. 아이언맨과 캡틴 아메리카. 그리고 아이언맨에게 많은 것이 더 몰빵이 조금 더 됐죠. 그래서 정말 제1개국공신에게 최고의 예우를 갖춘 거 좋은데, 알겠는데 그거를 하느라 같은 예우를 받을 자격이 있는 캐릭터들이 예우를 못 받은 느낌은 좀 있다. 다른 캐릭터 다 버리더라도 원년 멤버 안에서 봤을 때 블랙위도우 왜 장례식 안 해줍니까? 뭐 남겨둔 가족이 없어서 그래요? 결혼 안 해서 그래요? 남자친구가 없어서 그래요? 나타샤에게 가족이 있었던가? 있었지. 우리. 아니 이런 대사까지 했으면서 왜 마지막 토니 스타크만 죽은 사람처럼 취급해요? 사실 이 영화 엄청나게 많은 히어로가 죽을 것처럼 분위기를 잡아놓고 사실 죽음을 맞이한 건 둘밖에 없었잖아요. 아이언맨과 블랙위도우, 그리고 지난 영화에서 비전. 세 명이 갔단 말이에요. 주요 캐릭터 중에서는. 비전이야 예전에 죽은 사람이라 쳐도 5년 안에 뭘 했다 쳐도 왜 블랙 위도우는 아무것도 안 해줘요? 왜 토니만 심장 이렇게 따뜻한, 왜 강가를 바라보면 두 사람이 대화하는 걸로 그걸 모든 걸 퉁쳐야 돼요? 너무 이 모든 감정을 아이언맨에게 몰아주었다. 좀 그랬고요.
토르도 일정 부분 몰빵의 희생양이 되었다. 뭐 이 캐릭터에 아직 재계약을 또 할 수도 있다, 뭐 이런 희망이 있어서 더 얘기를 풀려고 하는 것도 있을 것 같고요. 본인도 재밌는 캐릭터 연기하는 거에 맛을 좀 들인 것 같아서, 그리고 앞으로 캡틴 마블에게 세대 교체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그 캐릭터와 포지션이 겹치지 않게 하기 위해서 너프시키고 개그 캐릭터로 바꾼 거 충분히 이해 가능합니다. 근데 역시 좀 전에 말한 대로 재계약의 가능성이 있어서 그런지 확실하게 떠날 사람과 작품 안에서 죽을 사람, 이들에 비해서는 이 캐릭터의 역할 자체가 좀 애매했던 게 있죠. 자기 몫의 이야기는 가져갔고 그동안 갖고 왔던 서사 매듭을 짓긴 했지만 이번 영화 안에서 토르의 캐릭터, 그가 맡았던 역할을 잘 생각해보잖아요. 이 친구는 과거로 가서 엄마를 만나서 자기 성찰을 하고 위안을 얻었을 뿐 영화 초반부에 굉장히 한 박자 빠르게 타노스의 목을 자르고 그 다음 살쪄갖고 조금 웃기다가 캡틴이 나중에 영화 후반부에 사용할 묠니르 갖고 오는 거, 그 묠니르 셔틀한 게 다예요. 그 이후로는 영화 전개에 큰 영향을 미치질 않습니다. 정말 묠니르 셔틀이 다예요. 헐크도 비슷한 처지긴 했지만 그래도 최소한 이거라도 했잖아요. 하지만 토르는 그렇게까지도 못했다. 특정 캐릭터들에게 이야기가 몰리고 그 안에서조차 소수, 극소수 캐릭터에게 이야기와 감정이 몰빵되었다. 조금만 더 세심하게 분배가 되면 어땠을까라는 개인적인 아쉬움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정말 아쉬웠던 거, 너무나 말하고 싶었던 거, 네 번째, 이건 제가 다른 영상에서 한 번 더 다룰게요. 오늘 한 번에 정리를 해버리고 싶은데 이걸 다루려면 제가 영화를 한 번 더 이렇게 자세히 보고 와야 돼요. 근데 아직 그 날이 오지 않았기 때문에, 아이맥스 예매한 그 날이 아직 오지 않았기 때문에 보고 와서 한 번 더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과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요 네 번째는 패스. 그럼 이제 마지막 애매한 점. 아까 초반부에 말씀드렸죠. 좋았던 점, 아쉬웠던 점, 그리고 애매한 점. 요 애매한 점은 뭐냐면 이 영화를 어떻게 평가해야 되는 거지? 제가 영화 개봉하기 전에 선언한 것도 있고 영화 개봉 후에 그런 말도 분명히 했어요. 이 영화는 MCU 최고의 영화예요. 정말 모든 것을 쏟아부은 영화예요. 그리고 그게 느껴져요. 그리고 말씀드린 대로 모든 거에 마침표를 찍어준 영화예요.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를 설명해주는 문장의 마침표. 이 최고의 영화가 동시에 최고의 영화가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또 들기도 한단 말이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 영화를 바라보는 관점에 따라서 엔드게임이라는 영화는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의 모든 것을 집대성한 최고의 영화인데 이건 MCU의 지난 작품을 다 본 사람들만 할 수 있는 평가예요. 앞에 영화를 전혀 모르는 상태에서 이 영화 하나만 개별적으로 빼서 평가할 수 있을까? 그렇게 평가했을 때 MCU 안에 솔로 무비들 다 조금씩 이어지는 얘긴데 그 중에 하나 꺼내서 비교한 거, 이렇게 했을 때 모든 영화를 이길 수 있을까? 아까 단점으로 말했던 설정 오류들이나 거슬리는 부분들, 그런 게 훨씬 덜한 영화도 몇 개 있거든요, 솔로 무비 중에. 개별 영화로 뗐을 때 이게 가능할까? 이 영화에 대한 평가 자체의 진입장벽이 이만큼 높은데 이 영화를 어떻게 바라봐야 하나 애매해요. 물론 엔드게임 정말 대단한 것들을 많이 했습니다. 단순히 1편, 2편, 3편, 4편 이야기나 캐릭터들이 이어지는 시리즈도 아니고 프리퀄 시리즈, 미래 시리즈, 현재 시리즈, 스핀오프 시리즈, 세계관과 설정만 공유하는 프랜차이즈도 아니고 아주 개별적으로 다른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사실은 모두가 연결된, 서로가 서로에게 영향을 미치고 있고 언젠가 이 모든 것이 합쳐져서 하나의 영화로까지 탄생하는 이 독특한 세계관 놀이를 블록버스터 시장에 갖고 와서 정착시키고 유행으로 만들고 그걸 무려 11년 동안 이어오고 주도해오면서 영화의 드라마화를 해냈죠. 그리고 엔드게임이라는 영화를 통해서 마침내 전 세계를 홀려버렸어요. 하지만 이 영화가 이야기 전개뿐 아니라 관객들의 마음을 움직이기 위해 사용하는 모든 장치들이 대부분 이 영화의 팬들에게 주요할 만한 장치들로 이루어져 있다는 점에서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의 중간 이탈자와 애초에 이 기류에 탑승하지 않았던 다른 영화 팬들에게 팬심을 제거한 상태로 객관적으로 평가를 맡겼을 때 이 영화가 과연 어떻게 보일지 여러 평가가 더해줘야 될 것 같아요. 아직은 이런 종류의 영화에 대해서 우리가 많은 얘기를 하지 않았잖아요. 한 영화를 영화 하나로 놓고 말할 수 있어야 하는가? 이 영화가 세계관을 이루고 있다면 그 세계관을 전체로 평가해야 하는가? 아니면 이 세계관을 감안하면서 영화 하나를 따로 떼어내서 영화를 개별적으로 평가해야 하는가? 에이, 경계가 뭐 어떻게 세워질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저는 영화 전문가 뭐 이게 아니고 일반 그냥 팬일 뿐이기 때문에 이 조금 애매한 부분이 있더라고요. 네, 그렇게 어벤져스 엔드게임을 보면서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했던 감상, 후기, 스포일러와 함께 마구 나눠보았습니다. 어벤져스 엔드게임을 보고 왔는데 수다 떨 대상이 좀 필요하셨던 분들, 딴 사람은 이 영화를 보고 무슨 생각을 했고 어떤 부분이 마음에 들었으면 어떤 부분이 마음에 안 들었을까 궁금하셨던 분들, 이 영상이 여러분의 그런 빈 부분을 조금 채워드리는 영상이 되었길 바랍니다. 채워드렸다면 구독과 알람 설정, 좋아요와 댓글 남겨주실 것을 믿으며 끝까지 지켜봐 주셔서 감사하고요. 지금까지 전 천재이승국의 이승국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